안녕하세요. 밀리어네어 부동산 대표 유은희.
유민종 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둘루스에서 대략 오십 분 정도 동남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몬로라는 도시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이 도시에 컨트리 뷔페를 파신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여기는 건물과 비즈니스를 동시에 파는 컨트리 뷔페인데요. 여러분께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이 건물은 단독 건물이고요. 음. 어, 여러분께서 이제 비즈니스를 하실 때 렌트비 걱정하시고 렌트 연장 걱정하시는데 필요 없습니다. 건물 자체 단독 건물 사셔서 비즈니스 하시면 되고요. 이 건물의 사이즈부터 말씀드리자면 한 육천 square feet 건물 자체가 꽤 큽니다. 주방이 그 중에 한 이천 square feet 돼서 주방도 아주 크고요. 이 땅 전체는 영 점 구오삼 에이커가 됩니다. 그래서 꽤 크고 자동차도 한 칠십 대 정도를 파킹할 수 있는 공간이어서 어, 파티도 좋고요. 이 주변에 여러 가지 공장들도 많기 때문에 케터링도 많고 인앤아웃이 아주 좋은 그런 상권에 있는 컨트리 뷔페입니다.
이 식당은 몬로 다운타운에서 한 일 점 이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여기 몬로 지역은 다운타운 아틀란타에서부터 칠십팔 번 도로를 타고 에텐스 가는 길 중간에 있어요. 커니어스 커빙턴 지나서 있는데, 여기에서 그 램프를 지나 나와서 몬로 지역으로 나가면 건물이 보이는데, 여기 지역에 큰 그 비즈니스들이 많이 있어요. 월마트, 어, 물류센터도 있고, 그 다음에 홈디포도 있고, 새로운 히다치 오토모비스라고 하는 큰, 어, 자동차 부품 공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터커 and Door Trim 이라고 하는 그 도어 만드는 회사, 피드몬 월튼 Hospital도 근처에 있고, government하고 그 학교 관계자들이 있는 그 건물도 여기 있고요. 그래서 물동량도 많고 여기에 상주하는 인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꽤 많은 트래픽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이만 정도의 자동차들이 트래픽이 이 앞 도로에 있다고 합니다. 상권도 좋고요. 주변에 또 좋은 프랜차이즈 레스토랑들이 많기 때문에 뭐 식당들이 많은 곳에 있는 식당이 더 잘 되는 거 아시죠? 일단 이 안에 좌석이 한 어느 정도 되죠?
테이블은 오십사 개, 예, 그렇게 있다.
네, 테이블 오십사 개.
한 이백이십칠 개 정도 좌석이 있고요.
네. 이 식당은 천구백팔십삼 년.
삼 년도에 만들어진 컨트리 뷔페고요.
네.
예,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한번 리모델을 다시 한 건물이고, 이 건물의 지붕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새로 지붕을 올렸다고 합니다.
어, 지붕도 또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것도 아주 좋으네요.
네.
주인분께서 이 식당 요 한 자리에서 십팔 년 동안을 하셨어요. 그래서 파시는 이유는 이제 십팔 년 동안 했으니까 연세가 또 많이 드셨겠죠.
예, 그렇죠.
Retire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젊은 분들이 또 이어받아서 하시면 좋을 그런 식당입니다. 한 분이 십팔 년 동안 운영을 하셨다고 하니까 얼마나 단골들이 많으시겠어요. 이런 특별히 컨트리 뷔페는 단골분들이 매상을 올려주시잖아요. 그렇죠?
예.
주인분께서 주 칠 일.
칠 일 일하시고 일 년에 하루 쉬신다고 하시는데, 이 식당은 점심과 저녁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점심에는 이 근처에 큰 직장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to go 위주로 굉장히 회전이 빠르고요. 열한 시부터 to go 음식이 나가기 시작해서 한 시 정도까지 다 점심 식사 끝나고 나가고, 그 다음에 저녁 준비하신다고 합니다.
네.
저녁에는 직장인들 회식이나 이런 모임 같은 것 때문에 파리 예약이 되게 많다고 해요.
또 이제 공장이 많다 보니까 음. 또 catering들도 많이 하신다고 하고요. 파티를 할 수 있는 파티룸이 따로 이렇게 문까지 닫을 수 있게 아주 프라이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컨트리 뷔페는 아무래도 식당을 처음 해보지 않으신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는 식당 중에 하나가 컨트리 뷔페입니다.
음. 음.
더군다나 또 주인분들께서 십팔 년 동안이나 하셨으니까 얼마나 잘 노하우를 전달해 주실지, 네, 기대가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점은 여기 컨트리 뷔페를 안 하시고 다른 걸로 어, 하시겠다 하셔도 언제든지 리모델 하셔서 다른 어, 식당으로 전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 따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밀리어네어 부동산에서 유은희,
유민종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